자, 방송장악의 에, 뭐 길이 나죠. 이 사람만 오면 모든 걸 해결할 수 있을 걸로 믿고 있는 이동관에 대한 엠비 때 언론 탄압 문건이 나왔다고 합니다.
네, 어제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이동관 특보가 이명박 정부 시절 홍보수석으로 재직하며 언론 탄압을 지휘한 증거 문건이 공개됐는데요. 지난 이천십 년 일월 청와대 홍보수석실이 요청해서 국정원이 작성한 문건입니다. 이 문건을 보면 이천십 년 육이 지방선거를 앞두고 공정보도 분위기 조성을 위한 계도활동 강화가 필요하다. 어, 방송사 선거기획단의 좌편향 기자들이 침투, 과열 혼탁 선거가 우려되므로 경영진에 대한 주의 환기 및 실효성 있는 제재 방안 강구로 건전 보도를 유도해야 한다. 이런 식으로 적혀 있습니다.
저는 이 건전이란 단어를 와, 저 눈을 의심했어요.
건전보도는 뭐야? 건전보도 뭐야 도대체?
그 나 우리
아니 뭐 공영보도나 뭐 진실보도도 아니라
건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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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전보도.
이거 그거 똑같잖아. 왜 전두환 시기에 건전가요.
오, 건전가요?
팔십 년대 가수들 앨범 사면은 맨 끝에 항상 건전가요가 있었거든요.
아, 대한민국?
맨 끝에 의무적으로.
그러니까 이런 방송은 검열과 아, 검열을 거쳐서 국민들한테 공급해도 되는 건전한 방송이다 라는 방송들을 내야 된다라는 거 아니겠어요?
음.
이런 문건은 이천십 년에 국정원이 작성을 했는데, 작성한 걸로 지금 알려져 있는데, 근데 지금 고민정 의원이 받은 거는 박성재 전 엠비씨 사장이 이거를 정보공개 요청을 해가지고 받아낸 자료예요.
음.
근데 이게 이천십 년에 나온 건데, 이거를 홍보수석이 당시에 어, 홍보수석 이동관이 이거를 뭐라고 해야 되나?
이동관 요청을 해서.
아, 요청을 한 거예요.
음.
요청을 하고 자기가 받아본 거야.
음.
그러니까 국정원한테 야, 건전보도 관련한 내용으로
어.
<laughs> 그놈.
보고서 하나 써줘 라고 해서 그거만 보고서만 딱 받고 아, 잘 읽었다, 만족스러운 보고서였어 그러고 끝났을까요?
음.
국정원한테 이걸 시켰다는 거는 국정원한테 이걸 실행할 수 있는 다음 차기 계획 플러스 알파 그 다음에 진행을 사실상 사주했다는 거 아니에요.
음. 이런 것도 있어요. 좌편향 제작진 배제 및 자체 모니터링 강화.
블랙리스트 만들어갖고 똑똑한 기사, 기사 쓰는 기자들 빼내고 편집국 데스크에서 뉴스 나가기 전에 전부 검열해라 이 얘기 아닙니까?
그렇지.
이런.
회사별 선거 보도 준칙의 관계자 문책 등 실효성 있는 제재 조항 삽입. 선거 방송심의위원 추천 시 좌편향 시민단체 및 특정 방송사 관련자 배제. 건전 매체 및 보수단체들과 협조. 건전 매체가 어디예요? <laughs> 건조 매체는 어디야? 나 너무 궁금하다. 건조 매체가 어딘지.
아니 그게 언론에 있어서 블랙리스트는 있을 것 같은데 도대체 화이트리스트는 뭔지 그것 그게 더 궁금해요.
<laughs>
뭐 진,
보수
음.
진석사나 진석사나 무슨 어? 가로세로 연구소 이런 데일까? 어?
그 자기가 나간 유튜브 그, 그런 데 아닐까? 신의 한수 뭐 이런 데?
음, 신의 한 수.
아무튼 이게 무려 십이 년 전에 얘가 특보에 있을 때 한 짓이에요.
방 홍보수석으로 했을 때.
어? 그러면 얘가 지금 만일에 방통위원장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보다 더, 더하면
똑같은 꼴.
더 하지. 음.
더했지 덜하진 않을 거예요, 최소한.
음.
이게 이천십 년 일월 청와대 홍보수석실 요청해서 문건이 작성되고 배포처가 민정수석 홍보수석 기획관리비서관으로 돼 있습니다.
그럼 정권 전체에 날린 거네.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사람을 방통위원장으로 앉히겠다는 거는, 음.
이때 비서관으로 있던 사람 방통위 이미 사무총장으로 와 있고요.
그리고 엠비씨 자체를 좌편향 인물 포진으로 왜곡 편파 보도가 우려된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 문건 자체가 지방선거를 앞두고예요. 육이 지방선거를 앞두고.
항상 선거가 중요하다는 거지. 그만큼 이번 선거에 에, 불리함을 느끼고 이동관을 통한 적극적인 언론의 협잡질로 이거를 해내, 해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음.
아마 명박이 광우병 사태 때 느꼈던 위기를 지금 후쿠시마 방류 지금 사태 때 똑같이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여, 여기에서 또 한덕수가 이 질문을 받아가지고 고민정 의원이 엠비씨가 좌편향이냐? 이러니까 그건 국민들께서 너무나 잘 아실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몰라, 몰라서 물어보는 거 아니야, 이씨.
제가 특별히 언급해야 할 이유는 없는 것 같습니다. 라고 대답을 안 합니다. 예.
그래서 이용호 같은, 아, 나 이용호가 옛날에 <laughs> 저기 민주당에 있었던 사람이라는 얘기를 듣고 내가 기도 안 막힌데,
국민의 당으로 간 사람 아니에요? 이 사람?
예.
음.
그래서 합리적이고 상식적인 사람은 방통위원장이 어렵다는 거예요.
어.
이게 제목만 보면 이게 뭔 말인가 싶은 거야.
음.
뭔 말이긴.
아니 세상 어떤 자리에 불합리적이고 비상식적인 놈이 자리에 어울리는 놈이 누가 있습니까?
방통위원장이래잖아요.
어?
<laughs>
아.
근데 이 얘기의 근간을 세부적으로 보면 뭐냐면
에휴.
네.
이미 언론 환경이 좌편향돼 있기 때문에 아, 상식적인 사람이 오면 이 좌편향을 정상으로 못 돌리니까 졸라리 우편향된 사람이 와가지고 해야, 지금 이 마이너스가 너무 심하니까 플러스가 높은 사람을 해야 겨우 제로가 맞춰진다라고 지 딴에는, 지 딴에는 이동관을 도와주려고 한 발언, 발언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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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이게
아, 그럼,
거예요.
도와주는 걸까?
음.
근데 결국은 이동관은 개또라이고 비합리적이고 비상식적이다라는 얘기를 대놓고 디스를 해버린 거야. 그러니까 마음 깊은 곳엔 돕고 싶었으나
어.
네.
이 표현의 방식이 이거 사람 아닌 놈이 해야 됩니다. 그냥 자식이 기본적으로 학폭 정도는 해야 되고요. 그 정도는 법으로 깔아뭉길 만큼 어? 추진력과 어? 어떤 어? 정신적 사고가 매우 이상한 놈이 해야 됩니다. 적임입니다. 라고 칭찬하고 있는 거죠.
저는 이 사람 말을 통해서 우리가 뭘 실수했는지를 너무 정확히 알았어요.
음.
그러니까 우리 민주정부가 정권을 잡으면 늘 상식적이고 합리적이고 정상적인 국정 운영을 하려고
음.
음.
했잖아요. 그게 패착이었다. 왜?
그렇죠.
다 적폐 세력들이 꽉 잡고 있는 곳에서 상식적이고 합리적이고 정상적으로 하려고 했으니 그게 들어먹힐 이유가 있나.
그러니까 똑같은 거야. 평상시가 아니라 전쟁 때인데 어?
음.
군인이 출퇴근하겠다는 얘기랑 똑같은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우리도 전쟁 상황에서 적군을 쫙 깔아놓은 상황에서 진짜 뭔가 강압적이고 어? 강제적이고 이렇게라고 또 해갖고 잘못된 나라, 보수 정권에서 망쳐놓은 나라를 조금이라도 정상적으로 돌렸어야 되는데 이 협조 안 하는 새끼들한테 임기 보장 다 해주고 법적 권리 다 인정해주고
그렇죠. 우리가 너무 합리적으로 했던 거야.
시키는 대로 해도 시키는, 야 이거 좀 해.
상식적으로.
그래서 못해! 라고 버티면 어 못해? 어, 왜 못하는데? 내가 하기 싫어. 그럼 오 네가 하기 싫구나. 그래서 아 그러면 뭐 못하는 거지.
음.
이런 식으로 선, 아 역시 선비라고 선비에 대한 욕이 되니까 원리 원칙에 입각한 행정이라든지 조치를 취하다 보니까 결국은 이런 놈들한테 나중에 역, 역으로 두들겨 쳐맞는 꼴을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거는 저들이 이런 식으로 했던 걸 그냥 그대로 해주면 돼요. 막 지랄 발광하겠지. 그러면은 네가, 네가 시키는 대로 했어. 니들이 가르쳐준 방법대로 우리는 했을 뿐이야. 우리한테 왜 그러는 거야? 라고.
아끼면 똥 되는 거야.
그럼요. 그리고 언론한테 하는 것도 우리도 똑같이 해줘야 됩니다. 자유를 주면 안 됩니다. 탄압을 해야 되고 장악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왜? 이 정부가 지금 그렇게 하니까 기레기들이 그저 빨아대는 기사만 쓰고 있지 않습니까?
잘못된 보도하면 우리도 방통위 동원해가지고 조사하고 어 벌금 때리고 어 정지시키고 이렇게 해야지.
다 고소 고발하고.
왜? 원칙에 의해 할 수 있는 거니까.
근데 그렇게 했거든요?
어?
그렇게 하니까 당시에 어떻게 했냐면은 문재인 정부에서 그렇게 한 적이 되게 많았어요. 방통심의위에서 티비조선이나 뭐 이런 거 이상한 종편 등. 사실 법적으로 원칙대로 했으면 그 저기 종편 세 개 다 날라갔어야 돼, 이미. 근데 재판을 해가지고 시간을 끌고 그걸 또 재생이 중간에 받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엠비는 원래 육 개월 블랙아웃 돼야 되는데 또 그냥 넘어갔잖아.
근데 그때는 우리가 수박들이 이렇게 수박 아닌 사람이 십이고 수박이 구십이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했을 때예요.
그렇죠.
자, 다시 우리가 정권을 잡으면 우리가 뭘 해야 되느냐? 일단 최대한 수박들부터 배제시켜야 된다.
음.
무조건 쳐내야 된다. 죽여버려야 된다.
그리고 그 정치인뿐만이 아니라 그 방통심의위원회나 이런 데는 줄 서는, 어, 줄 서는 애들이 있거든요.
어. 수박, 수박을 보내지 말라고.
근데 그 사람들은 또 그것만 생업으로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데 그 사람들이 민주당 추천 받아 들어가잖아요. <clears throat> 박쥐짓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티비조선 살려주고 종편 살려주고 이런, 이런 심의위원이 있었어요. 어?